오붓하이. 오늘 서울에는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구독자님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년에는 더욱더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서울 경기도 매매가 하락률 톱 오 시작해보겠습니다. 서울 순위부터 바로 보실게요. 오 위는 서초에서 나왔습니다. 우면동 서초힐스 삼십일 평이 십일억 육천오백에 계약되면서 이전 고가 십육억 오천 대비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서초구도 소수의 랜드마크 단지나 가격 방어하지 나머지 동네는 여지없이 저점 깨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서초구 준신축도 이미 이천십구 년 가격대까지 폭락한 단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네요. 사 위는 강남 일원동입니다. 푸른마을 이십오 평이 최고가 십칠억 대비 이십구 퍼센트 하락한 십이억에 거래되었네요. 지난 팔월 같은 층이 십사억에 거래되었는데요. 사 개월 만엔 이억이나 빠졌습니다. 여기도 이천십구 년 가격으로 되돌아갔네요. 대세 하락기엔 강남이고 서초고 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거품이 많이 낀 곳이 더 빠지는 경우가 많은 게 현실입니다. 삼 위는 강동이 차지했네요. 래미안 명일역솔베뉴 이십일 평이 팔억 이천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십이억 삼천오백 대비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여기도 나름 강동에서 알아주는 랜드마크 단지인데요. 명일동 초역세권의 고덕학원가도 가까운 곳에 있지요. 하지만 가격은 이미 입주 때 가격을 뚫고 사상 최저가격을 갱신하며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위는 강동의 길동 우성 삼십삼 평입니다. 최고가 십일억 칠천 대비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칠억 오천에 거래되었네요. 대망의 일 위는 어디일까요? 송파 파크데일 일 단지 삼십삼 평입니다. 전 고점 십삼억 삼천 대비 삼십팔 퍼센트 하락한 팔억 이천에 계약되었습니다. 송파구도 잠실이나 방어하지 나머지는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잠실 엘리트 단지도 이제 십오 년이 넘어가기에 연식에 따라 자칫 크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 이래저래 오늘 강남 삼 구 난리가 났네요. 그럼 이어서 경기도 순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 위는 수원 장안 비단마을 베스트타운에서 나왔습니다. 삼십사 평이 사억 구천에 거래되면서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칠억 구천이었습니다. 여기도 올초 저점 갱신하며 폭락하고 있습니다. 사 위는 파주가 차지했네요. 새꽃마을 뜨란채 일 단지 삼십사 평이 이억 육천에 거래되면서 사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삼 위는 안성 중리 동광 이 차가 차지했습니다. 삼십이 평이 사십일 퍼센트 하락한 일억 육천에 거래되었네요. 이 위는 파주가 차지했네요. 운정화성 파크드림 시그니처 삼십삼 평이 오억 삼천구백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구억 오천 대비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동두천에서 나왔습니다. 생연동 동양 이십삼 평이 사천에 계약되면서 이전 고가 일억 대비 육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경기도의 매매가가 평당 백칠십만 원짜리 아파트가 있다는 걸 알려주는 고마운 단지입니다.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